아휴,
왜 쉬자마자 한숨이야.
아니 할 일이 많어. 할 일이 많어. 나 저거 고쳐야 된다니까? 단상.
아, 맞다.
저거 고쳐야 되면 고쳐야 돼서 지금까지 쌓은 걸 다 갈아엎어야 돼.
어.
한 오른쪽 저 오른쪽 저거부터 갈아엎어야 돼. 으휴,
해.
일이 늘었다.
나는, 아이, 아씨.
진작에 짝수로 할걸.
나는 낚시해. 여기서는 낚시하면 안 되나?
음, 음,
엄마,
어, 어떻게 얼마나 갈아엎을지 좀 고민이 되네.
라,
에휴, 이거 괜히 이거 조약돌 섞어 쓴 것도 다 갈아엎어야겠다. 윤나는 섬로관 만들기 뭐 그리 어렵다고.
어,
비계를 좀 들고 올까? 이럴 때 좀 쓸 것 같으니까.
이게,
돼지 비계.
어, 난 베개 사투를 생각했는데.
아이씨.
이게,
대나무.
대나무,
이렇게였나? 에? 어떻게 만들더라?
조리법을 봐.
싫어! 농담이고 보고 있어.
음, 어,
아니, <laughs> 보고 있다고.
왜 저렇게 싸지?
뭐라고?
아니야.
너 뭐라 했어?
아니야. 여기서 낚시해도 될까?
뭐라 했어?
여, 여기서 낚시해도 될까?
내가 돌려본다 나중에.
어,
아무 데서나 해도 되지 않나?
그래?
응. 어디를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못할게.
거북이 집.
안 될걸? 거기선 보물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
아닌가? 그 보물이 나오는 조건이 있지 않나?
그래?
아니, 내가 그 조건을 잘 몰라서 몰라서 하는 말이야.
나도 몰라.
근데 아무래도 그렇게 갇힌 곳에서 뭐가 대단한 게 나올 것 같진 않은데.
매우 속상.
쪽장에.
아, 나 이거 꼭 넣어라, 너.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아유, 그냥 넣으라고.
이런 장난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그, 어, 넣으라고.
이씨,
아유, 내가 뭐라 했나? 그냥 넣으라고 했는데.
왠지 꼬았습니다.
그냥 인성이 글러 먹었어. 목이 깨지려면 멀었는 것 같은데.
음, 곡괭이의 효율이나 조금 달까?
음.
음, 일단 행운곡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여기다 넣어두고.
아, 네, 한 번만 더 하자. 아! 네, 태어날라면 멀었네.
음, 따라라라란. 이거 한 효율 일짜리라도 좀 붙여서 써야겠어.
오,
저거 돌 캐는 게 너무 귀찮아.
오, 또 비아그라 먹었다.
아이고, 저놈의 어휘.
<laughs>
아, 이 해물을 버리긴 또 그렇네. 비계가 있으니까 흙은 다 두고 갑시다. 지도 두고, 청금석 두고,
나는 거기 갔다 올래.
어디?
주민 마을.
아, 물길이라도 틀어두려고?
아니, 저쪽 편에 한번 갔다 와보게.
그래.
내가 방금 일어나가지고 얘 시야가 뿌연 거야?
아니, 실제로 shader가 시야가 뿌옇긴 해.
맞지?
어, 아마 너의 잘못만은 아닐 거야.
아,
맥도날드에서 애들 번식 좀 시키고.
맥도날드에서 본식을 시켜?
어, 이 소 농장. 어, 저 소 고기 빛나는 액체에다 붙여놓은 게 되게 맥도날드 간판 같아서.
그래.
자, 너희끼리 열심히 비비적대도록 해. 다 했니?
<clears throat>
새끼가 태어나긴 한 건가? 어, 태어나긴 했네. 자, 그러면은 곡괭이질을 좀 해볼까요? 어차피 다 부숴야 되는 거야, 씨.
이거
음,
지도라고 적혀 있는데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는 거
음.
다시 할 수 없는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빈지도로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지, 그냥 지도라고 적혀 있는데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어.
어, 그 지도를 원래 그렸던 지역을 가서 넓혀야 될걸? 빈 지도가 아니라 일반 지도면은 어느 지역을 넓힐 때 쓸 거예요 라고 선언을 해놨는데 지도를 확장한다든가 하는 이유로 그 지도가 지도의 내용을 아직 다 못 적은 그런 상태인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이제 어느 지역 지도인지는 알 수가 없다는 게 문제라면 문제랄 수 있겠지?
아,
내가 추측하기론 그런 상황인 것 같군.
아.
에이씨, 여기도 넓혀버려 그냥. 다 부숴버려 이거.
응. 그러면, 아, 이거 가리고,
어, 비계 좋네.
어, 지도,
그거 근데 그 아마 빈 지도 중에 어떤 지도는 그거일 거야. 너가 그 바다 한가운데에서 사용했던 지도. 거기 아무것도 안 나와서 우리가 확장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또 다섯 개 해본다.
다 들고 가보게 일단.
응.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낙서하지 않아?
혹시 나쁘지 않아 않다고 생각해라는 내 말을 잘못 들었니?
하,
에이씨. 아이고.
낙서하지 않아? 아, 아, 종이? 아닌데. 지도 어디서 만들어?
지도 만드는 법. 나침반 하나에 종이 여덟 개.
오,
그거 제작대에서 만들어야 돼.
아이씨. 수수깡,
사탕수수.
탕수수.
응. 아, 종이로 만들어.
똑같은 곳에서 지도를 잔뜩 만들면은 그냥 다 똑같은 지도 돼버리니까 조심하고.
아,
알겠지?
아,
하, 왜 이렇게 걱정이 되지? <laughs>
아, 됐어. 개인지도 이제 집 밖에 나가. 밤이네. 아이씨, 뭐이씨.
음.
나 근데 그때 어디로 갔지? 사, 이, 일. 일로 갔나 보다.
아우, 헷갈려.
어? 노래가 되게 이상해졌어. 이 정도면 청크에서 벗어났겠지? 오! 왜 이렇게 그려진 거지? 뭐지? 이게 뭐야?
너무 헷갈려요.
이게 맞는 거야?
오, 오, 이거 이어지는군.
아, 아 여기도 왠지 다 갈아버리고 싶은 그런, 그런 쓸데없는 충동이 생기네. 이상한.
오호, 바다밖에 없어. 식빵. 지도가 생각보다 많이 필요한데?
무슨 지도?
그, 집 근처를 좀 그리려고 했는데, 제 생각보다 너무 많이 필요한데?
음. 그래가지고 지도를 확장시키라고 했었잖아 내가.
이게 뭐야?
오케이. 안 들었구나. 어? 주민, 주민인데? 음. 얘를 당장은 치유하기 힘들겠지? 미안하다.
아, 이게 덜 밝혀졌었던 데구나. 이십삼. <clears throat> 오,
자, 여기에 동상 팔, 여기 동상 팔, 한 칸, 두 칸. 이렇게 쓰인다 이거지. 팔, 한 칸, 두 칸, 팔, 팔, 한 칸, 두 칸, 팔.
오호, 좋아.
지도 확장 안 시키고 와도 괜찮니?
그게 아직 뭔 말인지 이해를 못했어.
그래, 너가 다 알아서 할 거라 믿어.
이미 다 썼어.
그래서 지도 한 두 개씩 확장시키면 어떠냐고 그때 얘기했던 건데 어쩔 수 없지.
미안해. 어? 근데 더 들고 와야겠다, 지도. 내가 집에 가서, 에? 다시 물어봐 볼게.
아니야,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난 의견을 제시했었던 것뿐이야. 너,
긴 지도를 두 개 확장시킬 수도 있는 거야?
어, 그렇지 않을까? 나 지도 안 써와서 몰라.
나도 몰라.
I know nothing.
얘들아, 오랜만이야. 얘들아, 너네 다 백수새끼니? 어? 아, 내가 여기 종 뗐는 데구나. 그럼 얘네 다 백수 돼?
그런 건 잘 모르겠네.
백수 두 명 데려가도 되는 건가?
뭐 데리고 오고 싶으면 못할 게 뭐가 있어.
내 말은 백수 두 명을 감금시켜 놓으면 직장이 생기냐는 말이야.
그 주변에 백수가 일을 할 수 있을 새로운 도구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그 작업대 같은 거. 예를 들어 퇴비통이 퇴비통이 근처에 있으면은
아, 그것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야? 하.
걔가 농부로 전직하고 막 그런다고 들었거든. 그런 식의 시스템이라고 했어.
아. 응,
그러니까 우리는 주민을 납치해 오면은 그 주민들 주변에다가 어떤 물건을 둬야겠지.
응. 아, 그래야겠다. 아니, 얘네는 애초에 뭐가 없는데? 그냥, 이건 내가 종을 떼서 일을 안 한 게 아니라 그냥 일을 안 하고 산 것 같은데?
<laughs>
양아치들아. 뭐가 아무것도 없어.
사실 저들은 억울해하고 있지 않을까?
아니, 억울한 건 나, 난데? 그래, 여기 밭 하나 부순 게 단데, 나는. 니들 뭘 했다고. 뭐이씨. 일도 안 한 자식들이.
홈 프로텍터.
야, 그건 나만 할 수 있어. 좋아. 그러면 작업을 시작해보자고. 고양이도 없네. 애들 대체 하는 게 뭐야? <clears throat> 음, 어? 얘네 꽃 피다 떨어졌다.
아이고, 아이고, 돌을 쫙 깔아와야겠구만.
일단 하나는 가뒀고, 어, 아이씨.
음.
하나도 가뒀고.
참, 저기 또 가.
뭐지? 나 주민 잘 가두는데? 어?
뭐 이렇게, 왜 그래?
너네 왜 두 명 됐어?
어?
뭐야? 벌써? 벌써 했어?
참,
뭐지?
성질이 급한 친구들.
벌, 벌써 했다고? 어? 뭐지?
왜?
주변에 주민이 자꾸 놀러와. 가둔, 주민을 가뒀는데.
<laughs> 주변에서 눌러 올라온다고? 이씨, 그건 또 무슨.
어. 주민 두 명 가뒀, 아, 꺼져, 꺼져, 꺼져. 나오지 마. 너네 나오면 죽어.
아야, 아이씨. 음.
어? 이렇게 쉽게 가둘 줄은 몰랐는데.
아이고, 아유, 씨. 그만 좀 떨어져라.
그냥 여기서 봐봐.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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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어,
음.
육십삼.
내가 막 가뒀다고 죽진 않겠지?
에이, 설마. 강한 친구들일 거야.
<laughs> 아니, 두 칸보다 더 파줘야 되니?
저 친구는 뭘 하고 있을까? 아!
말이다.
<laughs> 말이다 이러고 있네. 나보고 한 말이겠지?
<laughs> 아.
음, 너무 높이 썼나? 음, 뿅, 뿅, 뿅.